Hi. 자기 전에 잠깐 왔어요. 잠깐 양치질하는 걸 깜빡해서 양치질을 했는데 손톱이 너무 긴 거예요. 그래서 손톱을 잘랐는데 잠이 깼어요. 깬 건 아니고 아까 팩을 해가지고 반들반들합니다. 잠이 안 오는 건 아닌데 그냥 자기 전에 왔어요. 이제 곧 자야죠. 잠깐 잠깐 왔습니다. 들었어요?
나와라. 야. 좋은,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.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. 지금 나오면 봐준다. 하나, 둘, 둘의 반. 내가 봐줬다. 아, 영어로 해야 된다고요? Hey, hey there. What's going on? I know you in here. I'm not afraid you. I'm not scared. So I I counted before you come out here. I'm forgive you. Okay. One, two, two point five. Okay, I forgive you. 무서워서 도망갔나 봐요. Maybe British accent. <laughs> 나한테 왜 그래? Um, excuse me. I know you there. So, I counted. 아, 씨, 영어가 안 나왔네. I will forgive you. 맞아요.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안 피곤하냐고요? 사실 좀 심심해요. 귀신 있으면 제 어깨에 올라간다고요? 자, 보세요, 여러분. 제가 요즘 운동을 왜 하겠습니까? 자, 귀신이 만약에 제 어깨 위에 올라갔다. 이렇게 딱 보세요. 귀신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딱 어깨 올라가잖아요. 그럼 저는 일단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합니다. 이렇게 딱 있으면, 딱 있으면 딱 싸함을 딱 느껴요. 저는 싸함을 인지하고 바로 그냥 이러고 있으면 아, 왜 어깨가 어르지 바로 기습! 바로 초크! 전 당하고 살지 않습니다. 당하고 살지 않습니다, 저는. 여러분. 아이씨, 진짜 무서웠네. 먼지 왜 이렇게 많냐고요? 그럴 수 있죠. 뭐 다 같이 살아가는 거죠, 뭐. 어쩔 수 없어요. 그리고 조명을 끄면 안 보여요. 네. 안 보이면 괜찮아요. 설레는 각도라고요?
아, 근데 아까 물소리는 진짜 좀 무서웠어요. 음, 약간 으스스하게 떨어져. 눈썹이 점점 하얘진다고요. 여긴 지금 열두 시 반입니다. 눈썹도 보색 샴푸. <laughs> 아니요, 눈썹은 하지 않습니다. 유령이 에이틴이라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? 데리고 살아야죠 뭐. 어쩌겠어요. 유령 되는 법 좀? My name 지금부터 유령. 오늘 뭐 먹었냐면 도착해서 스테이크랑 햄버거랑 불닭볶음면 작은 컵 먹었어요. 사실 어제 공연 끝나고 맨체스터 오기 전에 이제 불닭 하나랑 그 뭐지? 피자 두 조각 먹었거든요. 그리고 밥 한 공기랑 먹었어요. 근데 밥 먹는데 반찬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컵라면에 라면 스프 뿌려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그러고 이제 죄책감을 가지고 호텔에 도착했는데 일어났는데 이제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. 케이터링 떡국 먹었어요. 저도 한 공연 전이라 근데 한 세 개 정도? 떡 세 입, 네 입 정도 먹고 공연 전에는 잘 안 먹을, 안 먹어요. 배 나올까봐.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끝나고 많이 먹었는데 끝나고 많이 먹으면 아침에 일어나면 배고픈 거 아시죠? 그래서 스테이크를 시켰죠. 왜냐? 스테이크는 살이 안 찌거든요. 그냥 햄버거도 시켰죠. 햄버거는 왜? 다이어트 할 때 좋대요. 근데 그렇게 두 개만 먹으면 느끼하잖아요. 그러니까 불닭을 끓였죠. 그거 다 먹고 나니까 제가 너무 한심한 거예요. 그래서 운동하고 밖에 나가서 뛰어서 올드 트래포드 경기장 가서 지성박 박지성 선수님이 뛰셨던 맨유 홈구장에 가서 그 기운을 좀 받고 왔습니다. 그 한국에는 사 대 팍이 있잖아요. 아, 괜히 오, 오해 소지가 생길 수도 있지만, 네. 지성팍, 찬호팍, 제이팍, 성화팍, 렛츠고.
저도 거기에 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아무튼 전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Good night. 잘 자요.